서지선은 배타적이면서도 동시에 타인과의 소통을 원하는 현대인의 이율배반적인 욕망과 그 이후에 오는 허무함과 고독감을 엮는다고 작업 노트에 밝히고 있습니다. 현실의 풍경은 작가의 패턴화 작업으로 면과 면으로 나눈 뒤 그 면을 색지로 오린 후 화면 속에서 다시 퍼즐처럼 재조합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균일한 화면은 감정을 내비치지 않는 현대인의 일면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이 개인적이며 고립된 거리감을 바라면서도 무리에 속해 있고자 하는 현대인들의 욕망을 카페라는 공간을 통해 일관성 있게 표현한 서지선의 작품은 현대인의 생활성을 보여주는 풍속화적 화면을 통해 현대 식생활의 단면을 보여줍니다.